친구들 안녕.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유럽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아시아 쪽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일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이 했던 전쟁을 우리는 태평양 전쟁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태평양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은 우리가 그 앞에 있는 내용들까지 다 같이 보아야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유럽의 전쟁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오늘은 일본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평양 전쟁이라고 하는 거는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약간 새끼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유럽에서 독소 전쟁이 있었잖아요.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커다란 범주 안에서. 자, 그런데 또 이 태평양 전쟁을 이야기를 하려면은 얘기를 어디로 돌려야 되냐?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부터 시작하는 게 이야기가 깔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주사변, 그리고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이 순서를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중요한 사건들, 난징 대학살, 진주만 공습, 원자폭탄 투하 잘 기억을 해주세요. 중일전쟁 시작하자마자 난징 대학살이 있고요. 태평양전쟁이 시작되는 계기가 진주만 공습이에요. 사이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태평양전쟁이 끝나게 되는 계기가 원자폭탄 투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천구백삼십일 년의 만주사변 이야기는 우리가 이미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대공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일본은 더 많은 식민지가 필요를 했어요. 기존에 있던 식민지만으로는 블록 경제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만주를 점령을 합니다. 물론 바로 꿀꺽 먹지는 않아요. 만주국이라고 하는 이상한 사실상의 식민지, 괴뢰국을 세워가지고 지배를 했지요. 자, 하지만 만주사변 이후에도 일본이 원하는 만큼 그러한 어떠한 경제적 효과가 있지가 않았습니다. 일본은 만주를 먹고 난 이후에도 꾸준히 호시탐탐 중국으로 언제 침략할 수 있을지를 노리고 있었어요. 자, 그럼 일본이 이러고 있는 동안 당시 중국의 상황은 어떠했느냐? 자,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쑨원 아저씨가 일 차 국공합작을 성공을 시킵니다. 군벌을 몰아내기 위한 것이었죠. 근데 쑨원 아저씨가 돌아가시고 나서 두 번째 리더였던 장제스가 어, 국민당의 군대를 이끌고 중국을 재통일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장제스, 어, 쑨원과 다르게 어땠을까요? 공산당을 공격을 했지요. 그럼으로써 국공합작이 깨어지고 국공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장제스의 국민당은 공산당을 공격을 했고요. 공산당은 국민당을 피해서 중국 이곳저곳을 미친 듯이 도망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을 어려운 용어로 대장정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우리 중학생 수준에서는 몰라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지 간에 국민당이랑 공산당이랑 신나게 싸우고 공, 국민당이 공산당을 막 쫓아가고 이러고 있는 상황이 천구백삼십 년대 당시에 중국 내부의 상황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고 있는 와중에 천구백삼십칠 년에 드디어 일본이 중국 본토를 점령하기 위한 본격적인 침략을 시작하게 되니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중일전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본군 중국을 잘 밀었을까요? 너무나 잘 밀었습니다. 자, 일본 애들이 싸움을 진짜 잘했어요. 그래서 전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의 베이징이 있는 어, 중국의 북쪽, 우리가 화북 지역이라고 하는데 전쟁 시작한 지 채 한 달도 안 돼서 화북 지역을 다 점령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전쟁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나가지고는 중국 남부의 최대 경제도시인 상하이를 공격을 하고요. 결국에는 상하이를 점령을 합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된 지 채 반년 만에 당시 중국의 수도였던 난징까지 점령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부터 삼십팔 년 이월까지 당시 난징에서 포로와 민간인에 대한 어, 일본군의 무차별적인 학살 행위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 난징 대학살이다 라고 부를 건데, 난징 대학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따로 뚝 띄어가지고 공부를 할 테니까 오늘은 그냥 이런 사건이 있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튼 중일전쟁이 시작하고 일본이 생각보다 중국을 엄청나게 잘 공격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뭐 항상 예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죠. 나치도 그랬고요. 일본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히틀러가 소련과 전쟁할 때 맞닥뜨렸던 러시아의 비장의 무기가 뭐였어요? 예, 러시아의 추위였죠. 그렇다면은 중국의 비장의 무기는 뭘까요? 맞아요. 중국의 비장의 무기는 너무 많은 사람과 너무 큰 땅입니다. 자, 중국은 한꺼번에 일본이 점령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컸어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일본이 중국을 한 번에 점령해 내지를 못합니다. 어, 여기 핑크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게 일본이 점령한 영역인데 보게 되면은 모든 지역을 다 점령하지 못했죠. 자, 어, 일단 국민당 같은 경우에 난징을 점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천도를 합니다. 중국 내륙에 있는 충칭이라고 하는 곳까지 가면서 끝까지 도망치면서 일본과의 싸움을 계속해 나갔고요. 국민당의 경우에는. 어, 공산당의 경우에는 여기 빗금쳐 있는 데가 공산당 근거지예요. 보게 되면 엄청나게 많죠. 국민당 피해서 여기저기 막 시골로 몰래 숨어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와중에 일본 애들이 쳐들어오니까 이제 그 시골을 근거지로 해서 일본군과 싸운 거죠. 그래서 일본군이 쳐들어오면은 일본군 공격하고, 또 일본이 잡으러 오면 막 흩어져서 도망가고, 흩어져서 도망가 있는 와중에도 그 동네 사람들 공산당으로 끌어들이고 다시 일본군 지나가면 공격하고, 이런 식으로 게릴라 활동을 펼치면서 공산당도 국민당처럼 계속해서 일본군을 굉장히 귀찮게 괴롭혔습니다. 결국에 일본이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전쟁이 길어지게 됩니다. 중국을 한 번에 점령하지 못한 거예요.
자, 전쟁이 계속되면 독일과 마찬가지로 일본도 무엇이 부족해진다? 자원이 부족해집니다. 그러면서 전쟁이 새로운 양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일본은 자원이 풍부했던 동남아시아 지역에 주목을 합니다. 하지만 자원이 많다 그래서 동남아시아 지역을 낼름 쳐들어갈 수는 없어요. 어, 선생님, 만주도 쳐들어가고 한국도 쳐들어가고 중국도 쳐들어가는데 동남아시아는 왜 안 돼요? 국제관계를 따져봐야 돼요. 왜? 지금 눈치 빠른 친구들은 생각해냈을 거예요. 그죠? 우리 제국주의 할 때 공부했죠. 이 시기에 동남아시아 지역은 누가 다? 이미 유럽 국가들이 식민 지배를 다 하고 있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한국이나 만주나 중국 쳐들어가는 거는 그냥 일 대일로 싸우면 돼요. 어, 충분히 일본이 할 수 있어. 근데 여기에 쳐들어가는 순간 유럽 국가들과 맞짱 뜰 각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일본에게 또 운이 좋았다고 해야 될까요? 이 무렵에, 어, 이 시기가 천구백삼십구 년이에요. 이 시기에 유럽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그죠? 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이 됩니다. 독일이 유럽에 있는 모든 국가들을 막 쳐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유럽에 있는 국가들이 동남아시아 식민지에 신경을 쓸 수가 있다 없다? 없게 되지요. 결국에 일본은 동남아시아 침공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본이 위에서부터 주르륵 밀고 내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러한 일본의 움직임을 견제할 수 있는 나라는 어, 유럽은 지금 정신없어요. 미국밖에 없었겠죠. 자, 미국은 원래 일본이랑 사이가 나쁘지 않았어요. 일본의 전쟁 과정에서 일본에 필요했던 석유를 수출해준 나라 역시 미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일본이 본격적으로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침략적 움직임을 확대를 하게 되니까 미국이 일본을 어, 어, 견제하기 시작을 합니다. 일본의 경제를 봉쇄해요. 가장 쉽게 이야기하자면 석유 수출을 금지를 합니다. 자, 석유가 없으면 배도 못 띄우고 비행기도 못 띄우고 탱크도 못 굴리게 되겠죠. 결국에 일본의 딜레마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미국의 석유 없이는 전쟁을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석유가, 석유는 동남아시아 지역에 지금 묻혀 있어요. 특히 인도네시아 지역에 많이 묻혀 있어요. 자, 일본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일, 미국이 석유 안 파니까 전쟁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전쟁을 포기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태까지 내가 쳐들어갔던 거 다 포기하는 거예요. 싸그리. 아, 우리가 전쟁 일으켰지만 미안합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졌어요. 항복할게요. 라고 하고 동남아시아 포기하고요. 중국 포기하고요. 어, 만주는 포기할지 말지 모르겠지만 여하간 여태까지 쳐들어갔던 침략전쟁 다 미안합니다 하고 항복해버리는 방법이 첫 번째입니다. 점령했던 지역 포기하는 거. 자, 두 번째 방법은 전쟁을 확대하는 방법이에요. 아예 이렇게 된 거 좀 더 침략적으로 움직여서 인도네시아 지역에 있는 석유 싹 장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지역을 진짜 제대로 아시아를 아예 다 일본이 먹어버리는 두 번째 방법. 아, 오히려 전쟁을 확대한다.
단, 이 경우에는 어, 미국과 유럽과의 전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문제점이 있죠. 자, 우리는 결론을 알기 때문에 일본이 뭘 선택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일본은 결론부터 얘기하면 전쟁을 확대를 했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결과를 알고 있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바보 같은 선택을 했어요. 그런데 일본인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일 번 선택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에 쳐들어갔어요. 삼십칠 년에는 중일전쟁을 시작을 합니다. 삼십구 년에는 동남아시아까지 쳐들어가요. 그리고 이미 이 과정에서 일본 젊은이들이 수십만 명 이상이 죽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와서 아, 미안합니다. <laughs> 우리가 항복할게요 라고 하고 깔끔하게 포기하고 떠날 수 있다? 사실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일본은 믿어지지 않지만 전쟁의 확대, 미국과의 전쟁을 선택을 합니다. 일본 애들이 바보는 아니겠죠. 나름대로의 생각은 있었어요. 얘네들도. 일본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제국주의 국가가 된 나라잖아요. 자, 일본의 근거는 다음과 같았어요. 일단 첫째, 미국의 움직임이 소극적이었어요. 일 차 세계대전에서 미국은 유럽 편에 해서 독일과 싸웠죠. 그런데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소극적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동남아시아 먹는다 그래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우리를 쳐들어올까라고 하는 생각을 일본이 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혹시나 쳐들어온다고 할지라도 일본과 미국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태평양이 있죠. 태평양은 너무나 넓습니다. 군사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가 봐도 딱 봐도 건너오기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자, 세 번째, 일본은 국제적으로 봤을 때 미국, 독일, 일본이 힘의 균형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이 당시가 천구백사십 년, 사십일 년 뭐 이럴 때인데 이 당시에 세계 정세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어때요 지금? 유럽에서 나치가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예요. 조금 있으면은 독일이 유럽을 다 먹을 거예요. 러시아까지 점령할지도 몰라요. 자, 그러면 유럽의 유일한 슈퍼파워는 독일이 되겠죠. 일본의 동맹입니다. 자, 바다 건너 미국, 아메리카가 있어요. 그리고 아시아를 일본이 다 먹는다면 전 세계를 대표하는 강대국은 딱 세 개로 요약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 독일, 일본. 이 와중에 독일은 내 친구야. 그런데 미국이 과연 우리가 동남아시아를 좀 먹는다고 하, 해서 과연 독일과 일본 양쪽으로 미국이 상대할 수 있냐? 이런 생각을 일본은 하게 되는 겁니다. 힘의 균형상 미국이 우리를 견제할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강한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근데 이러한 것들을 근거를 바탕으로 일본은 미국을 공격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대단한 녀석들이에요. 그죠? 자, 일본은 미국 군대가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못 넘어오게 하기 위해서 태평양 한가운데에 있던 미국의 해군 기지를 습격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달의 일이고요. 하와이 섬에 있는 진주만이라고 하는 어, 지역 바닷가 해군 기지를 습격을 합니다. 그 유명한 진주만 습격 사건이에요. 일본의 기습 공격으로 인해서 미국이 실제로 많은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보면 미국의 배나 미국의 해군 시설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미국인들 당연히 깜짝 놀라겠죠. 그리고 미국이 공격을 당했으니까 어떻게 한다? 결국에 미국은 전쟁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 뛰어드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 순간부터 미국이 태평양 지역에서 일본과 싸웠다라고 해서 이 차 세계대전의 또 하나의 중요한 전쟁, 바로 태평양 전쟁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물론 미국이 전쟁을 선포했지만 어, 하와이에 많은 피해를 이미 입혀놨고, 그 다음에 전쟁을 선포한다고 바로 쳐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쟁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틈을 타서 일본의 작전이 먹혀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하와이를 조져 놓으니까 그 사이에 일본이 아시아 지역에서 영국과 미국의 해군 기지들을 다 박살을 내버리면서 아시아를 싹 정리를 합니다. 미얀마, 홍콩, 필리핀, 괌, 웨이크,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할 거 없이 온갖 곳들을 다 일본 애들이 자기의 세력권으로 넣어버리게 됩니다. 결국에 이 무렵 일본의 최대 판도를 지도로 표현하면 이 정도예요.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거의 아시아 지역을 일본이 진짜 자기들이 계획했던 대로 다 먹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본이 생각하지 못한 게 있다면 미국이 일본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전쟁 준비를 했어요. 일본은 미국이 전쟁 준비를 하고 하와이의 피해를 극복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미국은 전쟁 수행 능력이 굉장했습니다. 결국에 생각보다 빠르게 공장에서 미친 듯이 비행기랑 배를 찍어내기 시작을 했고요. 일본을 상대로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태평양의 운명을 건 싸움이 바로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미드웨이 섬이라고 하는 데서 발생하게 돼요. 이게 바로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의 미드웨이 해전이라고 하는 전투입니다. 우리가 이 차 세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전투를 세 개만 뽑으라고 하면 그 중에 두 개는 유럽 지역에서 발생을 했던 스탈린그라드 전투랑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시아 지역에서 이 미드웨이 해전이 전쟁의 양상을 뒤바꾸게 됩니다. 자, 이 바다 한가운데서 싸우는 거예요. 자, 당시에 바다 한가운데서 해군이 싸울 때 이때 전쟁 양상이 어땠냐면은 뭐가 등장하냐면 항공모함이 등장을 해요. 자, 항공모함은 이렇게 생긴 건데 선생님 별로 안 세 보이는데요? <laughs> 그죠? 뭐 커다란 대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자, 항공모함은 무엇이냐? 쉽게 얘기하면은 바다 위에 있는 활주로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행기, 전투기들을 위해서 띄우는 거예요. 자, 만약에 비행기가 땅에서 날아간다고 쳐요. 그럼 여기서 멀리 못 가겠죠. 연료 문제 때문에. 그죠? 미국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바다 위에서 띄우게 되는 항공모함을 이용을 해서 먼 바다에서도 전투기를 이용해가지고 전쟁을 할 수 있게 만든 그러한 배가 항공모함입니다. 참고로 항공모함은 어, 뭐 자체적인 공격력은 약하기 때문에 다른 배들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같이 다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세트가 이렇게 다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항공모함 전단들이 어, 바다 한가운데에 모여가지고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 항공모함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항공모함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바다 위에서 비행기를 못 띄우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해군이 이렇게 밀려올 동안 어, 우리가 그것을 막아낼 수 없다는 걸 의미를 하는 겁니다. 이 미드웨이 앞바다에서 미국의 항공모함과 일본의 항공모함 전단이 맞붙게 됩니다. 미국은 항공모함 세 대가 출전을 했고요. 일본은 항공모함이 네 대가 출전을 했어요. 뭐 대단하죠. 그죠? 참고로 아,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는 현재 항공모함이 아직도 한 대도 없습니다. 빵대. 그런데 이 시기에 일본은 이미 항공모함을 네 대를 운용을 했다니까 뭐 대단한 놈들이긴 합니다. 자, 무튼 이렇게 해서 미국과 일본의 항공모함이 맞붙게 되고요. 다행히도 여기서 미드웨이 해전에서 어, 미국의 항공모함이 한 대가 격추당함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항공모함 네 대를 모두 격침시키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 미드웨이 해전에서 미국이 승리를 함으로써 전쟁의 양상이 또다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역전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일본은 어, 바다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미국의 해군이 쭉쭉 섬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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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으로 밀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섬에서부터 비행기를 날리게 되면은 일본이 더 이상 자기네 땅을 지킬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 천구백사십삼 년쯤 되면은 미국의 전투기가 실제로 일본 도쿄까지 날아갑니다. 그리고 도쿄를 폭탄을 떨어뜨려서 공습을 하기 시작을 해요. 도쿄 대공습입니다. 실제 사진이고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불이 나고 막 폭탄하고 막 그냥 쑥대밭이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보통 항복을 하겠죠. 자, 하지만 일본 정부는 항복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자, 일본은 천구백사십오 년까지도 당시 일본 인구가 일억 명이었어요. 일억 명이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우린 절대 포기 안 하고 끝까지 싸우다 다 죽는다를 선택을 합니다. 아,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자, 일본 정부는 항복하는 대신 결사항전을 선, 선택을 하고요. 당시 사진 볼까요? 자, 뭡니까? 여성들, 그 다음에 학생들이죠. 사실 여성이랑 학생들은 어떻게 보면 전쟁에서는 상당히 먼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까지 다 동원해서 최후의 일 인까지 어, 싸우겠다라는 결사항전의 의지를 보인 게 당시에 일본 정부였습니다. 완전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에 이러한 일본에게 미국은 최후의 항복을 제안을 합니다. 그 유명한 포츠담 선언이에요. 내용을 몇 가지만 볼게요. 군국주의 철폐해라. 전체주의 없애라. 그거죠. 그 다음에 연합군이 일본을 점령을 하겠다. 일본은 모든 해외 식민지를 포기를 해라. 모든 해외 식민지에 모두 들어갈까요? 바로 우리나라 들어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전쟁 범죄자 처벌해라. 민주주의 부활시키고 인권을 존중해라. 민주주의 정부가 수립이 되면 그때 우리는 철수를 하겠다. 그러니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해라 라고 하는 제안을 일본에 보내게 됩니다. 자, 어때요? 우리 일 차 세계대전의 베르사유 조약 기억나죠? 베르사유 조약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받아들일만 하지 않아요? 일본이 여태까지 했던 전쟁에 비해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포츠담 선언을 거절을 합니다. 결국에 최후의 제안이 거절당한 미국은 일본에게 마지막 수단, 원자폭탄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떨어뜨립니다. 폭탄의 별명은 리틀 보이였어요. 이름은 리틀 보이지만 파괴력은 전혀 리틀하지 않았죠. 자, 여기다가 떨어뜨린 거고요. 떨어뜨리기 전, 떨어뜨리고 나서입니다. 어때요? 장난 아니죠. 싹 지워져 버렸어요. 이 원자폭탄이라고 하는 건, 핵폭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나라의 군대가 얼마나 싸움을 잘하고 훈련이 잘 돼 있고 뭐 그런 개념이 전혀 무의미한 어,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뭐 난리가 났죠. 자, 히로시마에 폭탄이 떨어지고 나서도 일본은 한동안 항복을 망설입니다. 결국에 미국이 어, 사십오 년 팔월 구일에 폭탄 한 개 더 떨어뜨립니다. 바로 나가사키에 떨어뜨리게 되고요. 역시 떨어뜨리기 전, 떨어뜨리고 나서 네, 어마무시하게 되죠. 결국에 일본이 항복을 하게 됩니다. 어, 히로시마에 떨어뜨린 원자폭탄 떨어뜨린 건물, 아주 유명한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 건물이 실제로 아직도 남아있어요. 다른 건 다 없애뜨렸는데 일본이 이 건물 남겨놨어요. 원자폭탄을 이제 기념한다고 하면 좀 웃길 것 같고 약간 기억하기 위해서요. 실제로 원자폭탄, 핵폭탄 공격을 당한 나라는 일본밖에 없어요. 핵폭탄을 개발한 나라는 많이 있는데 다 자기네 나라에서 실험했을 뿐이지 다른 나라의 핵폭탄 공격을 맞은 나라는 또 사실 일본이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자, 아무튼 히로시마에 가보면 이렇게 원폭 기념관이 있고요. 그 앞에 이렇게 평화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에 가보면 여기 뭐 기념관이 있고 원, 평화기념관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과 원자폭탄에 관련된 박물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도 한 세 번 정도 방문을 해봤는데 뭐 방문해보면은 어, 상당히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히로시마 여행 가게 되면은 꼭 방문을 해보세요. 물론 어, 한국인 입장에서 살짝 애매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일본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핵폭탄을 맞은 나라기 때문에 약간 한국인 입장에서는 피해자 코스프레 아니야? 라는 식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맞죠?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피해자가 아니냐라고 물어보면 피해자 맞긴 하거든요. 자, 보세요. 자, 원자폭탄 떨어졌을 때 이 사람들 다 일본 민간인들이에요. 민간인들이 희생당한 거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또 그럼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원자폭탄 왜 맞았는데? 물어보면 일본의 침략행위 때문에 원자폭탄이 떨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래도 싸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죠. 그죠? 참 그 애매한 복합적인 그런 전쟁과 평화 사이의 그 애매모호한 감정을 여러분들이 가서 느껴보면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히로시마에서 원자폭탄을 맞아서 죽은 사람들이 일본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본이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떨어뜨린 이유는 히로시마가 공업도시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군사 관련된 물자를 많이 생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공장에서 일본인만 일했냐 하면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에서 끌려간 우리 조상들이 여기서 많이 일을 했고요. 원자폭탄 공격 당시에 일본인들과 함께 목숨을 잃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평화공원 내부에 가보면 이렇게 한국인을 위한 위령비도 따로 존재를 합니다. 혹시나 방문하게 되면은 꼭 여러분들이 같이 방문해서 묵념을 드리는 것도 좋겠네요. 자, 무튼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두 번의 원자폭탄 공격에 의해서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게 됩니다. 항복 문서에 사인을 하게 되고요. 당시 일본의 천황인 어, 히로히토 쇼와 천황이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항복 문서를 읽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저씨가 되게 또 유명한 아저씨예요. 당시 미국 사령관. 어, 맥아더 들어봤어요? 맥아더? 나중에 한국전쟁 때 어, 참전하는 어, 미군 사령관인데 여기서 또 일본에 갑니다. 자, 아무튼 자 그렇게 해서 일본이 항복을 하는 걸로 이 차 세계대전이 끝이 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소간 복잡한 설명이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과정을 정리할게요. 첫째, 만주사변을 일으킵니다. 만주에서 만족하지 않고 중일전쟁을 일으켜요. 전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난징대학살이 발생을 하고요. 하지만 전쟁이 장기화가 됩니다. 결국에 자원을 획득해야 됐던 일본은 동남아시아를 침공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전쟁을 더욱더 확대할 것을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을 쳐들어갑니다. 그게 진주만 습격 사건이에요. 진주만 습격은 태평양전쟁의 시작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가 일본이 쭉쭉쭉쭉 잘 나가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미드웨이 해전에서 미국이 일본을 꺾으면서 전쟁이 역전되게 되고요. 결국에 일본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자폭탄 공격을 받게 되면서 항복하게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친구들. 어, 두 시간에 걸쳐서 유럽과 아시아의 이 차 세계대전 과정을, 순서를 우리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차 세계대전의 전후 처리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수고 많았어요. 안녕.